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을 위한 슈퍼푸드 흑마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흑마늘은 일반 마늘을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일정 기간 발효시켜 만든 식품입니다. 이 과정에서 마늘의 매운맛은 사라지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바뀌며 동시에 건강에 좋은 다양한 성분이 풍부해집니다. 흑마늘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그리고 알릴설파이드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흑마늘은 혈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위장 기능을 개선해 소화, 소화를 도와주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흑마늘은 아주 유용합니다. 특히 스트레스 해소와 기억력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 정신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이에서 삼 쪽의 흑마늘 섭취가 권장되며 간식처럼 먹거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일상 속에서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거나 임신 중이라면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다 섭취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습관, 흑마늘. 여러분도 오늘부터 식단에 흑마늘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